돼가지고 사실은 이제 뭐 거의 아이씨비엠까지도 어, 거의 완성 단계에 와 있고 에스엘비엠도 뭐 거의 다 끝난 걸로 돼 있고, 그래서 사실은 지금 현재 한반도는 사면초가가 아니라 어떤 분들은 오면초가, 사면초가보다는 더 한 단계 더 나가 있는 더 좀 어려운 그런 지경에 있다는 거를 뭐 여러분들 신문지상을 통해서나 매스컴을 통해서 다들 그 알고 계실 겁니다. 그래서 사실 이제 두 번째 꼭지에 그 한반도의 비핵화 가능성이 과연 있, 있겠느냐. 뭐 조금 전에도 몇 분 저 이 조금 전에 쉬면서도 얘기가 언급이 돼 있었습니다만, 저는 사실은 북한의 비핵화 가능성은 거의 제로라고 봅니다. 왜냐하면 북한이 절대 비핵화를 할 수가 없는 입장이라고 봐요. 걔들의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. 그렇다면은 비핵화가 안 된 상태에서 어떻게 우리가 서로 평화 공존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는가, 이런 데서 단초를 찾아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남북한에 어떻게 평화를 추구할 수 있겠는가. 뭐 결국은 저는 경제 협력을 통해서 북한도 좀 더 잘 살 수 있게 만들어 줘야만 평화가 정착이 될 수 있지, 그러지 않아 가지고는 계속 저 북한의 깡패 같은 소행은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현 입장에서 할 수 있겠는가 하는 그런 뜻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. 아까 저 먼저 말씀하신 우리 이병희 이사장도 말씀하셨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저는 한반도의 신뢰를 어떻게 확립할 건가, 이게 남한도 저 우리 저 대한민국의 국민들 다 물어보면 북한 친구들 이거 제대로 말을 지키는 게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는데, 또한 막 똑같이 북한 아까 이 얘기도 하셨지만 북한 사람들 마찬가지로 똑같이 남한 놈들 이거 뭘 약속을 해놓고 지키지 않는다, 뭐 이런 서로가 신뢰를 못하는 이 상태에서는 어떠한 경제협력 프로그램도 유지가 될 수 없고 시작, 시작도 될 수가 없는 거죠.